진짜 20명이서 날 괴롭히면 난 3,000명한테 뒷담 깔 거야. 딱 대라 진짜.
마세요. 다 에라랑을 건드렸어.
여러분, 자, 들어봐. 이게 진짜 이걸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거든요.
아따 가인 성님 신장 개업하셨으면.
어제 저녁에 제가 저희 수영장 그게다가 카톡을 좀 장문으로 보냈어요. 이제 뭐라고 보냈냐면, 제가 이제 마스터즈 반으로 승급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하루하루 이제 너무 불편하다 해서 어떤 점이 불편한지를 적었는데, 단체 수모 강요 말고도 이제 떡값을 내래요. 명절 떡값을 5만 원을 내래요, 인당. 근데 우리가 9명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우리 9명만 걷어도 45만, 거의 50만 원이잖아요. 그리고 매달 회비 10,000원씩을 내래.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일단은. 그래서 이 수모도 그렇고 이 모든 게 진짜 너무 말이 안 된다 생각해서 좀 장문으로 보냈어요. 이제 제가 수영장을 여기저기 다녀봤는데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텃세 부리는 곳은 여기가 진짜 유일무이하다. 아무리 수영장이 오래된 거 알고 고인물 회원들이 많다 해도 이런 식으로 자기들끼리 자꾸 새로운 회원 배척하고 이렇게 하면은 센터에도 악영향이 갈 것 같아서 말씀드린다. 월회비에 떡값에 수모 강요에 여기 좀 아닌 것 같다. 이걸 좀 센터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말려주시면 좋겠지만 힘들다면은 이 심각성이라도 알아주시면 좋겠다. 제가 이렇게 카톡을 어제 보냈어요. 그러니까 보내자마자 읽더라고요. 이제 밤에 되게 늦게 왔어요. 밤에 이제 센터에서는 되게 죄송하다, 불편한 상황이 발생돼서 너무 죄송하다. 수영장 회원 간의 친목을 도모하는 게 이제 통제를 해도 그게 없어지기가 힘들잖아요. 너무 도가 지나치지 않으면 강사실에서도 막 강제적으로 개입은 하지 않고 있다. 근데 자의적으로 회비를 충당하는 게 아니라 이제 강압적으로 회비를 각출하는 이런 상황 자체는 잘못된 거니까 이거는 이제 공지를 해서 제한하겠다. 딱 이렇게 죄송합니다 하고 저한테 온 거예요. 그래서 전 이제 어제 되게 기분 좋게 잤거든요. 오예 낄낄 <laughs> 하고 이제 신나서 오늘 수영을 갔어. 오늘 일이 터졌어. 자, 순서대로 당신도 잘 들어봐. 이건 그림이 있어야 돼.
응.
그 마스터즈 레인이 4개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25m가 2개고요. 50m가 2개예요. 네, 처음에 수모 색깔도 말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젠 말해야겠어요. 노란색이야, 이 수모. 진짜 개못생긴 노란색 수모 아줌마들이 거의 한 20명 됩니다. 20명.
그리고 1번에는 같은 수모는 썼는데 연세가 좀 많으신 분들, 연세가 좀 많으셔서 제가 볼 때는 3번에서 같이 하면은 좀 이제 힘드시니까 아마 레인을 따로 쓰시는 것 같아요.
뭐야, 원사는 아줌마 분장.
그래서 1번에 이제 약간 나이 많으신 할머니들 위주로 있고요. 이제 제가 쓰는 데가 여기 2번이거든요. 우리가 고급반에서 9명이 승급을 해서 이 레인을 통째로 쓰거든요. 우리 강사쌤이 이제 바로 여기서 하면 우리 회원들도 불편하고 진도도 안 맞고 하니까 당분간 따로 쓰자 이렇게 했는데, 보세요.
소금 세트 소리입니다. 네, 뭐요? 이런 미친 환절기에 이불을 더럽히는 동자들이 진짜 당장 체포하겠습니다.
오늘 갔는데 나 한 명 있고 아저씨 한 명 있어. 아저씨 2명 빼고 아무도 안 온 거예요. <laughs> 2명 빼고 아무도 안 온 거야. 이 아저씨는 이제 강요당해서 이 수모를 쓰고 있어요. 이렇게.
아, 불쌍해!
강매당해서 어쩔 수 없이 수모를 사줬어.
못 참아.
그래서 처음에 준비 운동을 다 같이 하고 이제 10시에요. 10시에 수업을 해야 되잖아요. 수업을 해야 되는데 발차기, 킥판 잡고 발차기를 먼저 하거든요. 다 같이 여기서 시작해요. 이 숫자 적힌 레인 있죠. 여기가 시작 지점이거든요. 저기서부터 원래 시작을 하는데 오늘 킥판 돌려고 왔더니 아줌마들이 싹 다 여기 있는 거야. 여기 다 모여 있는 거야. 여기에 아줌마들이 이렇게 다 모여 있는 거야. 그리고 여기 우리 강사쌤이 있었어요. 여기 우리 강사쌤. 아줌마들이 우리 강사쌤 붙잡고 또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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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말을 걸고 있는 거야. 근데 하는 말이 똑같아 늘. 왜 우리만 따로 레인 빼줬냐가 있고, 이제 저는 단체 수모 안 썼잖아요. <laughs> 저 혼자 허연 거 예쁜 거 맨날 돌려 쓰거든요. 그럼 또 저 처자는 왜 또 저거 단체 생활에 안 어울리게 안 끼냐 뭐 이런 말 했겠죠 대충. 그래서 그러려니 하고 2번 아저씨랑 계속 듣고 있었어. 듣고 있다가 안 오는 거야. 5분이 넘었는데 10분이 넘었는데도. 그래서 내가 이제 킥판 잡고 아저씨를 이렇게 보고 일단은 갈까요? 하니까 아저씨가 가재. 그래서 우리끼리 킥판 발차기를 했어요. 간단하게 한, 둘, 셋, 넷 이렇게 두 바퀴를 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바퀴를 돌았어 내가 이렇게. 진짜 웃긴 거는 여기에도 이 노란 수모 아줌마들이 여기에도 있었어. 그럼 난 여기 턴을 못 찍잖아. 여기 지금 막 막아놨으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 와서 여기 반쯤에서 이렇게 돌아왔거든요. 이렇게 한 바퀴 하고 두 바퀴 하고 이렇게 오는데 누가 갑자기 나한테 소리를 지르는 거야. 야! 하얀 수건이 나와! 막 이런 식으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아줌마 중 한 명이 누군지는 몰라. 당연히 나는 수영하고 있었으니까. 그래서 난 수영하고 있어. 뭐지? 내 얘긴가? 이러면서 그냥 여기로 갔거든요.
응.
<laughs> 다시 여기로 갔어. 그래서 그 아저씨랑 같이 이렇게 서 있었어요. 이렇게. 근데 이제 계속 진짜 강사님이 진행을 해야 되는데 아줌마들이 붙잡고 안 놔주는 거야. 그래서 아저씨랑 스몰 토크을 했어요. 이제 <laughs> 아저씨도 약간 진짜 질렸다는 듯이 이렇게, 아휴, 내 여기서 못하겠다. 내 너 운동하러 온 건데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기 싫고 내 또 다시 고급반으로 내려가든지 해야겠다. 막 이래가지고, 아 그쵸, 여기 너무 힘들죠. 그냥 같이 <laughs> 내려갈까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혹시 여기 우리 같이 승급하신 분들 나머지 7분들은 왜 안 나오는지 아세요? 했더니 뭐 다 내랑 똑같은 마음이겠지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몇 명은 벌써 싫다고 저기 고급반 다시 내려갔고요. 또 다른 분들 아프다고 막 이제 오기 싫다고 막 안 오고 막 그럽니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저씨랑 스몰 토크하고 하고 있는데 이 중에 이제 3대장 아줌마 한 명이 이렇게 수영을 해서 여기로 왔어. 나한테 날 보면서 아가씨 아가씨 얘기 좀 하자. 그래서 내가 네? 이랬거든요. 왜 이거 단체 수모 안 쓰려고 해요? 하길래 내가 아 그냥 이거 쓰라는 수영장 전 처음 봤는데요? 쓰기 싫어요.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이게 다 단체로 쓰는 건데 쓰기 싫다고 안 쓰면 되냐는 거야. 그래서 제가 센터에서 직접 물어봤어요. 카운터에 이거 센터에서 시킨 거냐고. 근데 아니래요. 센터에서도 모른대요. 그래서 이유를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거는 뭐 그냥 싫어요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아줌마가 이제 그러면은 여기서 수업 못 듣지? 다른 반 가시든가 하세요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웃으면서 아 그래요? 아 네! 그럼 저 내려갈게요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요 그래요 하고 이제 가는 거야 다시. 진짜 웃긴 게 이제 이때가 10시 반이었어요. 10시에 수업 시작인데 30분을 지그끼리 강사님 붙잡고 떠든다고 수업을 못한 거야. 그래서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저씨한테 아, 오늘 수업 듣기 공쳤다 그죠? 이러면서 우리 아저씨가 이제 단체 수모를 사셨는데 아유 이것도 괜히 샀다. 이거는 여자들 쓰는 거라 머리에 끼어서 불편하다는 거야.
아,
아저씨 샀는데 그래서 어제는 밤에는 내가 고민 고민하다가 떡값도 냈다 이러시는 거야. 5만 원을 냈대 어제 밤에. 그래가지고 아저씨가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내지 말고 다시 고급반이나 갈걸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근데 말이 안 되지 않아요? 무슨 떡값이 5만 원이나 해요? 이랬는데 여기서 소름 돋는 거 알려드릴게요. 아저씨가 이게 근데 떡값이 그래도 싼 기다. 우리는 9명이 올라왔잖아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게 뭔 말인가 했거든요. 그러니까 말이 떡값이지 마스터즈반에 풍급판 올라온 사람들이 마스터즈반 잘 부탁합니다 하는 그런 거래.
그러니까 공무원 시보떡 돌리는 거.
그래서 혼자 올라오면은 25만 원도 내고 막 그런 경우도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요? <gasps> 말이 되나? 막 이러고 있었거든요. 이제 10시 반이 넘어서 강사쌤이 터덜터덜 여기로 걸어오셨어요. 이제 모든 진이 다 빠진 상태로 이렇게 오셔가지고 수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든. 그래가지고 이제 선생님께서 1번, 2번 레인을 동시에 오늘 쓸 거다. 1번 레인에서 출발을 해서 2번 레인으로 돌아오는 자유형을 6바퀴 할 거래.
응, 응.
강사쌤이 나한테 오래요. 내가 1번이잖아. 나한테 여기 서래요. 그래서 내가 여기 섰어. 근데 이제 여기에 할머니들 네 분 있다 했잖아요. 이 할머니들이 저한테 진짜 악의 없이 물어봤어요. 아가씨가 내려가면 이제 이 반에서 안 할 거면 이제 1번 페이스를 자기들이 맞춰야 되는데 내가 하루 있다 가면 또 혼란스럽잖아요. 그래서 오늘 내려갈 거면은 내려가서 하고 아니면 뭐 오늘 1번으로 갈래? 이런 식으로 물어보셨어요. 근데 아저씨가 이제 아니 뭐 오늘 기다렸는데 오늘 온 김에 그냥 같이 해요 이런 식으로 한 거야. 그래서 나도 그때 웃으면서 아 아니면 먼저 가실래요? 제가 뒤에 갈까요? 했는데 할머니들이 아니다 아니다 아가씨 바르니까 잘하니까 먼저 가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강사님이 자 출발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 갔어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고. 근데 이렇게 올 때 수영하신 분들 알겠지만 이렇게 오른쪽으로 호흡하면 몸이 돌잖아요. 그래서 이쪽을 이렇게 봤는데 수영을 하면서 근데 이 아줌마들 안 가고 다 그냥 이렇게 서 있는 거야. 그냥 안 가고 그냥 이렇게 다 20명 서 있는 거야. 그리고 두 바퀴 돌고 내 기억이 맞다면 한 세 바퀴였어. 세 바퀴째에 이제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아까 그 아줌마 3대장 아줌마가 또 이렇게 딱 길 쳐막고 서 있대? 그래서 그때 딱 이렇게 일어났어요. 이렇게 아가씨 잠만 요 레인 넘어와봐요 이러는 거야. 3번에 넘어와 보래. 그래서 네 하고 물 안으로 붕덩해가지고 여기 나왔어 이렇게. 그 아줌마들한테 둘러싸였어 이렇게. 그래서 나한테 갑자기 쏘아붙이는 거예요. 그 아가씨 내려간다면서 왜 안 내려가요? 이러는 거야. 아 내려갈라 했는데요 이렇게 말하고 있었거든요. 내려갈라 했는데 근데 그 아니 이러면서 말 끊고 있잖아. 내려간다 해놓고 왜 안 내려가냐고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그때 빈도가 딱 상해가지고 존나 크게 진짜 발성을 <laughs> 진짜 발성 존나 크게 아니야! 물어보셨으면 대답 들으세요. 저 내려갈라 했는데 강사쌤이랑 2번 아저씨랑 할머니들이 1번으로 가라고 해서 간 거예요. 이렇게 딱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갑자기 아니 누가 이러면서 그 뒤에 있는 다른 아줌마들도 누가 누가 그랬는데 해서 한 명씩 저기 레인 1번 레인 가리키면서 강사쌤이랑 할머니랑 아저씨가 그냥 오늘 1번 가라고 했다고요. 저는 뭐 여기서 하고 싶어서 하는 줄 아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그래도 할 필요 없다고 막무가내로 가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그냥 내 수모 벗고 있잖아. 내 수모 벗고 수경 벗고 내 개 거지 같은 수모 단체로 쓰고 열심히 하세요 이렇게 말했나? 개 거지 같은 수모로 유세 떨지 마세요라고 했다 내가. 그리고 내가 이제 여기서 나왔어. 여기서 걸터 앉았어요 이렇게. 내가 딱 앉으니까 이제 이 아줌마들이 가대요. 줄줄줄줄. 근데 이제 이 4번 레인의 남자 강사쌤이랑 우리 쌤이랑 나한테 와서 막 위로를 막 하시는 거예요. 죄송해요. 막 괜찮으세요? 하길래 내가 아 저 진짜 괜찮거든요. 일부러 내가 다 들리라고 좀 크게 말했어요. 내가 여기처럼 떡값 5만원씩 내라 그러고 단체 수모 안 준다고 아줌마들 20명이 단체로 꼽주고 이런 수영장은 내가 처음 봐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 우리 쌤이 말하기를요. 저 아가씨 자꾸 단체 수모 안 쓰고 안 하니까 자기들 오늘 수영 저 아가씨 안 내려가면 안 하겠다 이런 거야. 뭐 초딩이에요?
저 무슨 딸뻘 여자 한 명 자기들 단체 수모 안 썼다고 오늘 저 여자 안 내려보내면 오늘 수영 안 해 이지랄 했던 거예요. 솔직히 이거 수모 쓰는 거 안 힘들거든요? 안 힘든데 저는 이거 부조리라 생각해서 이거 하나 들어주면 또 저거 해라 이거 해라 할 텐데 저는 그냥 시작조차 하기가 싫어요.
아가씨 사면집에서 수영장 다닐 땐 이런 일 없었잖아요.
전혀 없었죠?
크크. 뭐 딴 지역도 아니고 같은 부산인데 어디는 1번 레일 갈래 커튼 올릴 만큼 화기애애한데 거기만 문제인 거죠.
그게 맞죠. 나이가 지긋하신 분들이 수모 하나 안 썼다고 나한테 소리를 지른다.
예라양가를 위한 수영장 건설 모금합시다.
그 소리 지르는 아줌마 찾고 싶거든요.
마스터즈반 좆됐다 크크크 구치나는 원피스 설명회 간다.
진짜 어이없음.
일단 내가 수모 하나 공짜로 얻어올게.
돈 주고 사라 그러면.
아, 일단 공짜로 달라 그럴 거야. 내가 가서 일단 수모 공짜로 받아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그 존나 못생긴 수모 보여드릴게요.
수모 때문에 수모를 당한 예린 아씨.
응.
아, 내가 한번 그려줄게.
나 공짜 아니면 안 써.
아니, 이거 쓰고 싶어? 아, 진짜 싫다고! 나 못생긴 거 싫어! 내가 왜 이걸 써야 되냐고!
이거 그거 아닌가. 옥동.
션으로 떼굴떼굴 굴러서 합의금
어머, 이거 봐봐. 머리 다 까. 수모 쓸 거야.
응.
머리 다 까. 이렇게 된다고, 이게! 뭐, 이거 쓰면 이렇게 된다고, 이게!
사립 수영장 새벽반 다녔었는데
사진 하나 올라왔는데 혹시 저거 아니냐는.
아, 잠깐만, 진짜. 어, 씨발, 이거야, 씨발. 아, 이거야, 이거! 아, 존나 싫어, 진짜.
그럼 내일 김가인의 마스터즈반 후기 방송도 오나요?
아니요, 저는 일단 수모 하나 공짜로 얻을 거라 가지고.
와, 저게 2009년에 있던 수모.
내가 내 돈 내고 수영 다니겠다는데 왜?
어?
2009년에 있었던 수모래!
내한테 그럼 내가 이 수모나 2009년에 봤는데 이거 보면 연식이 된
16.
아가씨 수모 문제로 꽤 오랫동안 민물 썩히셨던 것 같은데 여태 그걸로 부유하셨다는 게 기가 차네요.
건데 그거를 그러면 10,000원이면은 그러면 언니가 새로 사고 언니가 쓰던 거를 나한테 물려줘요. 그럼 나 쓸게.
니 그러다 그 아줌마랑 죽고 못 사는 언니 동생 되면 어떡하노?
수영하러 가서 수영하는 거지 이게 무슨
그럼 뭐 같이 코다리찜 먹으러 가는 거지.
이 배신자!
지랄이에요. 와 부수가 평화시키길 기원합니다.
이 배신자야! 날 지금 배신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너한테 이제 사과를 그래도 언니가 해야 된다.
사과 필요 없어. 사과 안 받아. 지네끼리 그 썩은 물 고인물 사이에서 떡을 사 먹든 말든 지그끼리 코다리찜을 먹든 말든 어?
난 떡도 돌리려고요.
알아서 하라 그래.
난 떡도 돌릴 거야.
그래서 가인이가 그 말도 했어. 이제 떡값을 내라 그러면 가인이가 뭔 떡값 내가 알아서 떡 돌릴게 한 다음에
떡국떡 3kg를 사가지고 오세요 오세요 하고 이제 한 주먹씩 이게 집에 갈 때 이게 한 주먹씩 손에 들려주는 거예요. 수모에 넣어가세요.
수모 만원이
수모에
수모 이렇게 벌려.
이거 상금 영수증 안 돼요.
넣어가 수모 벌려 수모 벌려 이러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저희 보고 수영 입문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리고 입문하실 계획이셨던 분들도 계시잖아요.
저도 비슷한 경험 있었는데 수영 끝나고 샤워할 때 손으로 가가니 프로 겁나
그러니까 아줌마들 저런 거 진짜 아무도 <laughs> 주물럭 이렇게?
나 만지면 나도 만질 거야. 그러니까 그분이 한테 아우 찌찌가 이게 뭐가 뭐 우와 진짜 크다 이러고.
다 미친 사람들이지 그런 거는 신경
나도 미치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것도 맞는데.
만 상대를 하지 말고. 네? 그 웬만하면 수영을 처음 배우실 분들 혹은 이제 젊으신 저희 또래 분들은 웬만하면 사설에 다니시기를 일단 추천하고요. 비싼 데일수록 이상한 진상이 좀 적고요. 그리고 이런 만약 부조리를 겪으셨어요. 만약에 아줌매들의 말도 안 되는 텃세, 수모 강요. 그럼 진짜 그냥 my way 하세요. 아줌마들 아무것도 못해요. 뭐 소리만 지를 줄 알지 뭐 하겠습니까? 나보다 수영도 다 못하는데. 운동하러 온 거 아니냐고. 나는 그 30분 동안 운동 못하고 서 있는 시간이 너무 아깝고 열받는데 그 아줌마들은 시간이 안 아깝나 봐.
아가씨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전 회사에서 그런 아줌마가 2명 있어서 1년간 달콤살벌한 회사 생활했답니다.
운동하러 온 게 아닌가 봐. 친목질하러 왔나 봐.
얼마나 친한 척.
응? 그래 뭐.
내가 그거 쳐줄게.
응?
나 아줌마들이 나 둘러싸고 뭐 하면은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꺼내줘.
응. 이게 꿈이라면 어서 날 깨워줘.
이게 꿈이라면 어서 깨워줘. 단 한 번이라도 수 있어.
그것이라도 날 살 수 없어. 내게 말해줘 말해줘 나 살 수 있게.
말해줘 말해줘 나 살 수 있게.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제발 지옥 같은 여기서 날 보내줘.
날 꺼내줘. 이게 꿈이라면 어서 날 깨워줘.
이거 그거 있잖아.
곰돌이 푸.
<laughs> 곰돌이푸 그거랑 바트 심슨.